네, 안녕하세요. 헤이입니다. 오늘은 전번에 후방 카메라만 달고 연결은 못했어요. 후방 카메라만 달고 연결은 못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후방 카메라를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연결을 시켜주는 작업을 해줄 겁니다. 뭐 내부적으로 전선만 안쪽으로 끌고 들어오면 되는 작업이라서 뭐 진짜 이거는 별거 없어요. 네, 별거 없는데 약간 조금 번거롭다는 거. 네, 근데 기존에 뭐 전선 라인이 있으니까 기존에 있던 라인을 이용해 가지고 끌어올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걸로 또 예상이 됩니다. 네, 그걸 또 빨리 또 해볼게요. 또 해 떨어지기 전에 집에는 가야 되니까. 네. 작업 시작 전 필요한 준비물들입니다. 네. 자, 후방 카메라 전선에서 이쪽 빨간 색깔이 플러스, 검정 색깔이 차체 쪽에다가 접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플러스 쪽은 이쪽 지금 빨간 색깔 달랑달랑 거리는 거 보이죠? 이쪽에 따로 제가 전력 라인을 빼놨고, 그 다음에 차체에다 접지하는 쪽은 이쪽 너트 안쪽에다가 해줄 건데, 이게 후방등을 분리를 할 때 너트를 풀거나 조이잖아요. 그럼 그때 이제 전선이 이제 약간 찝히고 돌려지면서 훼손되는 경우가 발생이 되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와셔를 하나 준비를 해줬습니다. 와셔는 뭐 그냥 대충 아무거나 그냥 준비해줘가지고 전선 맞춰서 전선이 그냥 눌려지듯이 체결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럼 이쪽에 라인을 이 정도 되고, 빨간색 색깔 쪽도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좀 더 딱 넣어주고 안정적으로 차체에 접지가 되겠죠. 전선을 그냥 피복을 벗겨가지고 이쪽 삐죽 튀어나오는 게 보이는데, 이건 좀 와셔가 너무 좀 크다. 원형 와셔를 좀 깔아두긴 했지만 그래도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네, 새로 지금 이걸로 달아줄 겁니다. 오, 축지부 굵게 꽤 됩니다. 그리고 왜 떨어지냐, 집에 가야 되니까. 네, 결합을 시켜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플러스 똑같이 달아줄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넣어주고요. 트렁크 뒤쪽에서 나온 후방 카메라 배선을 이 몰딩 뒤 이것만 뜯으면 나올 수가 있는데, 이거 뜯어서 안쪽으로 넣어서 쭉 몰딩 따라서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매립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 안쪽에로 통해서 여기 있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안쪽으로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네, 지금 현재 뒷좌석을 통해 가지고 지금 트렁크 쪽에서 전선만 지금 현재 안쪽으로 끌어와져 있는 상태고요. 이쪽에 카메라 출력선과 후방 센서 신호선이 있습니다. 이거를 저쪽에 보이는 안드로이드 올인원 쪽에다가 운전석 라인을 통해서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래도 이 상태에서 바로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흡음테이프 작업을 좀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지루하실 테니까 이 장면은 그냥 빠르게 뭐 넘어갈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아주 길고 긴 후방 잭선을 연결을 해줬습니다. 자그마치 뭉탱이가 와우, 이렇게 되네요. 이 정도는 뭉탱이를 일단 감아줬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쪽 뒤쪽 필러 쪽이랑 그 다음에 가운데, 그 다음에 저기 앞쪽까지 볼트를 다 10mm 볼트 풀어주셔가지고 필러 뺀 다음에 그 안쪽으로 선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빨리 정리해 줄게요. 자, 기존에 달려있던 카메라 출력선입니다. 이쪽 마이너스 선을 좀 잘라줘서 연장을 시키고 이거는 잘라서 이 전선은 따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해둔 페라이트 코어 마이크 쪽에 달아줄 겁니다. 보이는 마이크 잭선이 요건데 이쪽이에요. 네, MIC라고 돼있죠? MIC 이쪽에다가 페라이트 코어를, 아니 친구야, 한 방에 좀 연결이 되면 어디 좀 덧나니? 오케이, 딱 맞습니다. 카메라 잭선 같은 경우는 이쪽에 기존에 있던 라인 그대로 사용을 해줬고요. 기존에 있던 라인만 이용하면은 뭐 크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이제 다시 조립을 해주도록 할게요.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자, 후진! 자, 다시 한번 후진! 뭐 진짜 이거는 별거 없어요. 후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걸로 또 예상이 됩니다. 안 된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가 문제지? 마이너스 접지 연결해줬고 안쪽 커넥터 완벽 꽂아놨고.
짜잔! 이쪽이 왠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지? 그냥 이렇게 하고 와셔로 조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기존 방식대로 하자. 이렇게만 하더라도 뭐 근데 여기를 탈거할 일은 뭐 크게 많이 없을 것 같으니까 대신에 살짝만 손으로만 조여놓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너무 커요. 이건 너무 크고 여기다가 감는 것도 조금 아닌 것 같고, 네, 기존 방식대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옆! 오, 된다. 다시 옆! 오, 된다, 된다. 오, 화질도 꽤 괜찮고 노이즈도 없어요. 노이즈도 없고 꽤 밝습니다. 다시 한번 옆! 후진! 오, 밝아요, 밝아. 되게 선명하게 나와. 오, 너무 선명한데? 이거? 너무 좋다. 진짜 깨끗하다. 아이고. 일단 이렇게 후방 카메라 세팅 작업은 일단 다 끝났고, 후방 카메라는 일단 완벽하게 작동을 잘 합니다. 그리고 기존 카메라 대비 화질도 깨끗하고 선명하고 후진을 할 때 뭔가 그 버벅거림이 없어요. 노이즈도 없고 그 부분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네, 무사히 잘 마쳤는데 잃은 게 너무 크네요. 네, 다음 시간에는 잃은 것들을 빨리 원복하는 작업으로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범퍼 탈거는 하지 마시고 후방 카메라 쪽에 지금 저처럼 저와 같은 위치에 있다 하면은, 그리고 웬만하면 따라하지 마세요. 네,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네, 전문 샵에 가서 맡기시는 걸 저는 적극 권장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헤이였고요. 그럼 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것도 언제 고치냐 저거. 아, 지금 후방 센서가, 아니 지금 센서가 바로 들어오지가 않네요. 맨 오른쪽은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후측 뒤쪽이랑 그 다음에 왼쪽 후방 쪽이 지금 센서가 네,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시끄러워.